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스노플즈 마술 강의입니다. <clears throat> 제 목소리가 이상하실 수도 있는데 그냥 이해해 주시고 한번 마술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은 이번에 제가 알려드릴 건 어, 마술이 아닌 기술인, 기술 같기도 한 기술? 바로 플러리쉬입니다. 플러리쉬란 아주 기초적인 초보자들에게 아주 강, 강력 추천하는 플러리쉬입니다. 이렇게 해서 잡고 이렇게 하는 기술 플러리쉬인데요. 일단 어떻게 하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떻게 하냐면요. 일단 우선 G컷을 합니다. G컷이란 카드를 일단 이 상태에서 삼분의 이 정도를 듭니다. 삼분의 이. 한 다음에 엄지와 이 두 번째 손가락으로 지팅을 하는 걸 연습을 해야 합니다. 이 상태에서 이렇게 해서 카드를 뗍니다. 하면은 이렇게 Z가 되죠. 이게 바로 G컷입니다. 위에서 보면요. 딴, 딴, 이렇게. 이렇게 해서 두 카드를 고정해야 되는 거예요. 저, 이, 이렇게 고정이 됩니다. 이렇게. 처음엔 좀 힘드실 수 있는데 연습하다 보면은 잘 됩니다. 그 상태에서 이 위에 있는 카드를 이렇게 살짝 비틀어서 이렇게 내리면 이렇게 잡히죠. 이렇게. 어떻게 하냐면요. 이 상태에서 위로 이렇게 G컷한 상태에서 바로 내린다면서 얘를 살짝 이렇게 이 상태에서 이렇게 비틀어서 잡아줍니다. 그 다음에 <clears throat> 자, 이 검지로 이 카드를 이렇게 아까 이렇게 돼 있었잖아요. 이렇게 돌려서 딱 이렇게 잡습니다. 이렇게 돌려서 딱 잡고 그 다음에 이렇게 사이에다 잘, 잘 껴놓습니다. 그래서 가위를 만들어서 이렇게 사이에다 잘 집어넣고 올리고 올리면 되는 거예요. 플러리쉬의 좋은 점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플러리쉬의 좋은 점은 이겁니다. 사하트가 위에 있는 상태에서 이 플러리쉬를 해주면 이렇게 사하트가 다시 위로 올라오게 됩니다. 이게 바로 플러리쉬 강의였습니다. 다음 마술 강의나 플러리쉬 강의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뿅!